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예방접종 후에 접종 부위를 문지르는 부모들이 아직도 간혹 있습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접종 부위를 잘 문질러줘야 멍울이 안 생긴다고 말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예방접종 부위를 문질러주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예전과 좀 바뀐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방접종한 후 예방접종 부위는 문지르지 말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예방접종하고 바늘을 빼자마자 주사 놓은 사람도 문질러주고요. 엄마 아빠도 열심히 문질러줬습니다. 그래야 멍울이 생기지 않고 효과가 제대로 생긴다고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예방접종 후에 문질러주라고 권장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보기도 어려웠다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는 접종 후 문질러주라는 접종 지침 대신에 접종 후에 문지르지 말라는 지침이 있었을 정도입니다. 이 역시 바뀌었다기보다는 우리나라의 간섭적인 지침에서 의학적인 원칙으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방접종 후 문질러주면 주사 부위, 하부 조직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고요. 표준화된 예방접종 효과와 반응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도리어 접종 부위를 문지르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간혹 예방접종 후에 접종 부위에 멍울이 생기면 그것을 풀기 위해서 문질러주는 부모도 있는데 이 역시 권장되지 않습니다. 접종 부위 멍울은 대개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는데 길게는 수주일까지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좋아집니다. 이것이 문질러준다고 더 빨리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간혹 정말 오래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문지른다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접종 후에 멍울을 풀기 위해서 문질러주는 것도 권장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이상 반응이 더 크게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접종 부위에 멍울이 생겨도 문지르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예방접종 후에는 지혈을 위해서 잠시 눌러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